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그림책을 사랑하는 민들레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참석자 소개부터 해볼까요? 저는 뜨아입니다.
망고빙수입니다.
수달입니다.
버스 여행입니다.
누렁이에요.
동글입니다.
모모예요.
아, 지난주에 저조한 참석률에 이어 <laughs> 오늘은 좀 반성하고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어, 오늘 날씨가 이렇게 너를 뛰면서 오늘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고, 우리 참석자들 중에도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 <laughs> 자, 오늘의 오프닝은요. 뭘 준비해 오셨을까?
네?
<laughs> 날씨 뭐 이런 거 준비하셨나요, 설마? 어.
아, 아니, 아무 생각 무념무상으로.
네. 이제 약간 연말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오늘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하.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뭐가 있을까요?
개인적인 걸로 해도 되나요?
아유, 뭐 편할 대로 하십시오.
음, 네.
네. 뭐 하고 싶은 걸로 하시고요.
네.
어,
누렁이부터 할까요?
그러실까요?
네, 항상 제 옆에 앉으시면 긴장하셔야 돼요.
아, 저런 저런.
<laughs> 저 먼저 하는 거 좋아해서.
누렁이의 저주?
네. <laughs> 네, 저는 모두 아시다시피 제가 일 학기 때 휴직을, 어, 교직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휴직을 했는데요. 그래서 모두가 가지 않는 비수기에 동유럽을 한 달 동안 갔다 왔던, 네, 비수기에 아주 저렴하고 길고 여유 있게 어, 부모님, 부모님이 아니라 엄마랑 엄마 친구들이랑 갔다 왔거든요.
아, 맞다, 맞다. 그랬었지.
그래서 엄마 친구들이랑 가니까 한식이 그립지 않았습니다. 매일 저녁에 제육볶음과 된장찌개와 <laughs> 어, 심지어 육개장도 끓여주셨어요. 거기서 사가지고. 그래서 잘 먹고 열심히 잘 돌아다녔던 그게 생각이 납니다.
음, 또 오른쪽의 저주.
네, 저는요.
<laughs>
<laughs> 저는 올해 여름에 일정 연수를 끝내가지고
오, 선교사 일정.
어.
다녀왔습니다. 일정을 다녀와가지고 굉장히 숙제를 끝낸 것 같은 후련함과 호봉이 하나 올라서 살,
어.
오.
아주 조금 기뻤으나
<laughs> 과자값으로 끝났죠?
음. 어.
<laughs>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후련한 방학을 보냈습니다.
어,
네.
어.
고생하셨어요.
어떻게 호봉 하나 더 올려줄 테니까 다시 일정 연수를 가라면?
가야지.
아, 두 개 안 되나요?
<laughs> 아,
두 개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라떼는 말이야 막 이러면서 <laughs> 그때는 일정 연습 몇 시간이었는지.
그렇군요. <laughs> 네. 어휴, 저런. 음.
<laughs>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많이 추천해 주시길 <laughs> 바랍니다. 다음 모모님 어떠세요?
네, 저도 휴직하고 놀았던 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 우리 누렁이랑 같이 유럽 여행 같이 갔다 왔습니다. <laughs>
어, 지금 순간적으로 집에서 개 키웠나? 이제. <laughs>
누렁!
누, 누렁이 따라갔어요.
어.
아, 가장 큰 힘이 됐던 모모님 감사합니다.
어, 어, 그러시군요.
아.
망고빙수님은 어떠세요?
전 여름에 좀 뜨거웠던 그리고 아팠던 그 아스팔트 위에 있었던 그 기억이 제일 남아요.
아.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제일 오래 제일 기억에 남는 거 하면은 진짜 아스팔트에서 고생했던 거, 그리고 눈, 막 눈물도 혼자서 막 모자 쓰고 막 줄줄줄줄 흘렸던 기억이 남습니다.
음.
네, 지금은 네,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러게요. 우리 모두의 아픔을 어, 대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달님은 어떠신가요?
어, 저 여행 얘기 하려고 했는데 바로 앞에서 네, 그, 그 얘기하면 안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생각해놓은 게 그거밖에 없어서요.
어. 산통 다 깼어? 어. <laughs> 어.
오랜만에 코로나 끝나고 오랜만에 해외여행 다녀와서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같이 타고 가는 일행 중에 한 명이 비행기 이륙하는 순간에 해외여행이 왜 재밌어라는 말로 산통을 다 깨놔가지고 여행 내내 이게 뭐야 했는데 마지막 갈 때는 집에 갈 때 제 손을 꼭 잡으면서 데리고 와줘서 너무 고마워 라고 이야기를 해서 제가 그래도 다시는 그들과는 가지 않겠다.
음, 음. 음. 음.
이미 맘상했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어. 그들이 그 식사를 함께하는 그 그들인가요?
아, 네네네. 저랑 같은 집에서 사는 남자 한 명이 있는데 이륙할 때 그 얘기해서 그때 내리라고 얘기를 했는데 내려주질 않더라고요.
아, 아, 어, 어.
아, 뉴스에 나와요?
비행기 문 열 뻔했네.
네, 그 주인공이 제가 될 뻔했어요.
<laughs> 어, 아유, 저런 사회면에서 수달님을 볼 뻔했군요.
나가라고, 내리라고.
<laughs> 네, 버스 여행님은 어떠십니까?
네, 저도 여행 생각이 납니다. 올해 초에 이제 코로나 끝나고 여행을 가리라 그러면서 굉장히 싼 가격에 어, 겨울에 여행을 갔다 왔었는데 일월에 아, 그때 정말 상상도 할 수 있는 가격으로 갔다 왔거든요, 해외를. 근데 지금 그래서 어, 그 기억을 안고 표를 검색해 보니까 아, 못 가겠다 <laughs> 라는 생각이
음.
음,
드는 가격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네, 해외여행도 좋았고 가격이 쌌던 것도 참 좋았던 시간들이 생각이 납니다.
아이고.
음, 그러시군요. 양귀비님은 어떠십니까?
어, 저도 이제 일 학기에 원래 휴직, 휴직? 휴직이 아니라 이제 학습 연구년을 해가지고 육 개월 쉬는데 그동안에 열심히 놀았던 게 생각이 나야 되는데 오히려 그때보다는 지금 이제 이 학기 돼서 출근을 해서 막 바쁜 와중에 시간을 내서 여행을 갔던 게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버킷리스트가 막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버킷리스트 쭉 하다가 아홉 번째가 사실은 한라산 한번 가봐야겠다, 제주도 한라산 한번 가봐야겠다가
오.
음,
있었는데 갔어요, 드디어.
오.
<laughs> 그래서 어, 여기 계신 한 분하고 이제 꼬셔가지고
어,
저도 갔어요.
어, 어,
<laughs> 갔었는데 어, 여자들 셋이만 가는 여행도 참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어, 올라가는 동안 힘들기도 했지만 어, 되게 기억에 많이 남는 <laughs> 그런 여행이었고 또 아무튼 여행 다니는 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어,
여기저기 다녔던 게.
음, 그러시군요.
제가 얼마 전에 제 이제 핸드폰에 요즘에는 요즘 다 스마트폰 쓰시니까 푸시로 내가 원하지 않는 정보를 막 알아서 보여주잖아요.
네.
그래서 그 사진 앱에서 뭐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을 막 사진으로
어, 아, 아, 맞아, 맞아.
음,
예.
보여주는 거
맞아요.
몇 년 전 오늘.
아시잖아요. 네네.
음.
근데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이렇게 아둥바둥 매일매일 일한다고 애쓰고 있지만 사실 일한 건 기억에 남지 않고 이렇게 내 소중한 사람들이랑 보냈던 시간이 훨씬 더 기억에 남는구나. 더 추억이 되고 그때를 회상하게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되는구나.
그런 것 같아요.
일을 하더라도 그때 함께했던 그 사람들이랑 나누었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남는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얘기 들으니까 여러 이야기를 하시지만 결국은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 사람들과의 추억이 결국은 한 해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네요, 진짜. 어. 다 결국,
해석이 좋네.
감동적이다.
결국 다 사람 간에.
어, 되게 감동적이다.
음, 그러네.
몽글몽글해요.
음.
음.
이제 업을 행사 엠씨 이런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약간 감성 터치를 되게 잘해주시고, 어, 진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자, 우리 오늘 이렇게 오프닝 해봤고요. 우리 오늘의 그림책을 소개해 주실 망고빙수님은 아까부터 기분이 굉장히 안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 왔는데 엄청 경직돼 있길래 오늘 왜 그래? 그랬더니 오늘 발표인데 <laughs> 어, 어쩌면 좋냐며 지금 걱정이 늘어지는 우리 망고빙수님 또 잘해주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우리의 첫 번째 코너 그림책을 꺼내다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책을 꺼내다. 사람들이 사는 문 가까이 문 둘레에서 피는 민들레처럼 우리 곁에 그림책을 발견하는 시간, 그림책을 꺼내다 코너입니다.
네, 우리 근처에 있는 늘 같이 하는 그림책을 또 새롭게 발견하는 시간, 그림책을 꺼내다 코너입니다. 오늘은 망고빙수님께서 책을 준비해 주셨어요. 어떤 책인지 이야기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항상 실수를 해요. 오늘도 실수를 한 것 같고 요즘도 실수를 하고 있고요. 오늘 복무를 강의 <laughs> 나오기 일 분 전에 올려가지고 교감 선생님께 전화하면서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오늘도 실수를 하는, 했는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름다운 실수예요. 원제는 그냥 실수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번 친구들이 이제 한번 살펴볼 건데요. 네, 표지는 친구들이 네, 그냥 풍선에 매달려 있어서 이게 뭔 얘긴가 그래서 궁금했었는데요. 그래서 한번 넘겨보면 네, 여기가 내지라고 하나요? 네, 첫 거기.
면지.
면지, 면지, 면지.
네네. 음.
벌써부터 실수한 것 같아요.
<laughs> 일부러 하신 거죠?
아, 어, 오늘은 실수가 테마라 좀 좋네요.
어, 아.
네, 아, <laughs> 일부러.
네, 그래서 아름다운 실수고요. 네, 시작은 이러했어요. 그림을 그리는데, 아이고, 아, 눈이 짝짝이 됐어요.
음. 아, 저런.
다시 그러면, 아이고, 이번에는 아, 항상 안 맞죠.
음.
네.
그래서 눈이 또 더 커서 다른 쪽을 더 크게 그린 실수를 했는데, 음, 동그란 안경을 씌웠어요. 그러니까 좀, 네,
커버가 되네요.
음.
괜찮죠.
어.
커버가 좀 됐어요.
됐나? <laughs> 난 저런 더 잘 보이는 것 같은데.
되, 됐어요. 됐어요.
아, 예.
됐어요. <laughs>
예, 예.
교실에서도 어떤 친구가 안 괜찮은데요?
아.
이래서 제가 내가 괜찮다잖아 하고 넘어갔었는데, 어, 네, 한 명씩 다 있나 봐요.
나다. 어. 아, 저런. 여기 와서 또 만날 줄 몰랐죠?
네.
음.
자, 어, 이번에 그림이 또 어, 팔꿈치 너무 뾰족하고 목도 길어요. 실수였어요. 그래서 요렇게 꾸며보았어요.
어.
어, 나풀나풀 레이스와 쪼글쪼글 주름.
음.
팔꿈치에 장식도 그리니까 좀 덜 뾰족한 것 같고, 이제 이쯤 되면 아이들이 괜찮은 것 같은 것 같은 이제 세뇌를 받더라고요.
음.
이것도 괜찮네요. 자, 어, 갑자기 네, 수풀을 떠올린 건 아주 좋은 생각이었어요. 잎이 빽빽하고 컴컴해서 어, 갑자기 웬 수풀 내용이지? 했는데 원래 이런 걸 그렸다는 걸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니까요.
음.
어,
음.
개구리인지 고양이인지 젖소인지 알 수 없는 이런 거요.
아.
음, 음.
네, 맞아요. 또 실수했었어요. 그래서 다시 보면은 여기에 개가 있어요. 그 아까 저
어디?
어디 있죠?
수풀 사이에.
음. 어, 못 찾겠어요.
여기, 여기?
어, 착한 사람만 보이나?
아,
어, 나 영원히 못 봐.
어.
<laughs>
네, 스캔이 네, 다음 넘어가 볼게요.
네.
자, 아, 보셨어요?
난 보인다.
네, 책에 있으면 살짝
안 보여?
어.
보여요.
네.
자, 이번에 땅을 그렸는데 아이의 신발과 땅 사이가 너무 떨어져 있네요.
음.
음, 이것도 실수이긴 해요.
음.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뭐 밑에 땅을 올려서 그려, 그려야 됐나요? 땅을 아직 많이 안
음.
하이힐처럼 굽을 높게?
그렸으니까.
어. 아, 이렇게 뿅뿅 해가지고 뛰는 것처럼 해도 되겠다.
하이힐. 어, 어.
어, 점프 느낌으로
아,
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어.
남자애들 꼭 이런 말 할까요? 등에 로켓을 달아.
아, 날아가.
아, 이렇게 롤러스케이트를 하지만 롤러스케이트를 신기면 보세요.
어. 음.
이 생각은 실수가 아니에요.
음.
네. 물론 끝까지 떠 있는데요.
어, 아직 떠 있는데요?
여기는 남학생이 있어요.
<laughs>
음, 하지만 넘어갔어요.
어허.
자, 개구리 같고 고양이 같고 젖소 같은 것을 또 그렸는데 이번엔 멋진 바위로 만들었어요.
음.
저기 보이죠?
음.
네.
네, 귀가 튀어나온 것 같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요, 음.
어, 꼬리도 약간. <laughs> 음.
오, 그러네.
이 아이는
다리가.
음.
다리는 좀 길지만 그래서 나무에 오를 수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아, 음.
긍정적이네요.
음.
그쵸? 예.
그러기엔 다리가 너무 길어.
그래서 어, 내가 괜찮다잖아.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
어떡하지?
이렇게. 어, 이번에 점점이 묻어있는 잉크 얼룩들은 하늘로 터지는 나뭇잎처럼 보여요. 둥실둥실 떠올라 훨훨.
음.
잘 보면 우리가 맨날 묻혀있는 자국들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원래 그런 것처럼 네, 꾸며보았고요.
음.
자, 이제 이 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다시 돌아왔어.
헉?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어, 깜짝 놀랐다.
어, 하지만, 아,
아.
아.
아하.
그리고, 네, 이 아이는 이렇게. 자, 여기 아까, 아, 더 자세히 보기로 넘어갈까요, 그러면? 네, 요렇게. 그럼 저는 그 첫인상만 보여주고 넘기겠습니다.
음. 쟤 저기 있다.
다리 기네.
나무, 나무.
어, 찾으셨어요.
다리 기네.
음.
응.
이렇게 보이나요?
음.
뭐가?
이런저런 실수들이 아이를 어떻게 바꾸었는지 말이에요. 알겠나요?
어머.
그래요.
음.
실수는 시작이기도 해요.
아, 여기서 날아가는 거야?
네.
음.
아.
풍선 타고.
그래서 네, 그래서 끝에 작은 얼룩 한 점, 자그마한 실수로 남을 수도 있고 커다란 생각의 시작이 될 수도 있지요.
근데 아이의
자, 여러분의 상상을 한껏 펼쳐보세요. 까지 이제 그림책을 꺼내보았습니다.
음. 어휴, 오늘 그림책은 여백이 많은데 생각하고 이야기할 거리가 굉장히 많은 책이었네요.
네.
네, 망고빙수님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 좀 더 자세히 보러 떠나볼까요? 그림책을 말하다 코너입니다.